인성형이랑 윤석영은 다 아는 분들이니까 엄청 친분이 많으시잖아. 마을미디어 식구들. 나도 또 같이 도장 깨기 하면서 친분 나눴으니까 인사하고 다녔는데 승민이는 거의 생 초면이지.
나 진짜로 생초면이지.
그치? 생 초면에.
아무리 2년 작년하고 올해를 갔다지만 아는 분은 한 분도 없고.
그쵸. 그치.
나 심지어 센터장님이 나한테 인사하는데 나 누군지 몰라가지고 이러고 있었다니까.
아,
센터장님이 동생분 오랜만이야 이러는데 어?
아하.
이러길래 나 몰라?
야!
나는
나 모르겠냐고. 어?
에? 딸에?
너 나 모르지?
미치겠다.
너 인성이 형 동생 아니야?
미치겠다.
이랬더니 아, 안녕하세요 이러고 했어.
아, 미치겠다.
나 진짜야.
아.
그 정도야.
아 진짜야?
아이고.
저 이주훈 센터장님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난 센터장님 뵙자마자
네. 6개월 만이라 몰랐나봐요.
센터장님 오랜만에 뵙습니다. 저 머리에 힘 좀 줬습니다. <laughs> 저 수상 후보자입니다.
<laughs> 머리에 힘 좀 줬습니다.
이래가지고 아 그래 그래 현진이 너 상 받아야지.
줬습니다.
맞습니다. <laughs>
아니 갔더니.